있는 것만으로도 이거는 아빠가 좋다 그래서 그렇게 배운 스타일링들이 몇 개 있어요. <laughs> 네. 싱글즈 여러분 안녕, 장규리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사용하는 저의 가방과 찐 애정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규리의 쇼유백 인터뷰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왜 이렇게 떨리죠? <laughs> 제가 평소에 굉장히 잘 붓는 체질이라 <laughs> 어제 반신욕을 하고 잠에 들었어요. 오늘 아침에 팩을 하고 올 예정이었는데 제가 <laughs> 늦잠을 자가지고 <laughs> 못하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리지 못한 메이크업과 옷 스타일에 도전했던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 메이크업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빨간 블러셔랑 레드 립 바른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첫 번째도 편함, 두 번째도 <laughs> 편함인 것 같은데 가방은 일단 크고 수납 공간이 많은 거, 옷은 입는 저도 편하고 보는 분들도 편해 보이는 그런 박시하고 루즈 핏 같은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가방 공개. 네. 제가 중요한 촬영할 때 항상 챙기는 게 있는데 바로 이 친구입니다. PT쌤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목 뒤에도 두고 눕거나 허리 뒤에 두고 누우면 굉장히 시원한데 저는 보통 촬영장에는 이렇게 종아리 양쪽으로 이렇게 끼고 <laughs> 걸어와요. 그러면 종아리가 시원하기도 하고 부종이 빠지는 느낌이라 오늘도 이 친구와 함께 출근을 했습니다. 전 두 가지 있는데 이어폰. <laughs> 저는 에어팟을 잘 안 쓰는데 잘 잃어버리기도 하고 이렇게 에어팟을 꽂고 있으면 제가 사람들 말을 못 들었을 때 그런 오해를 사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줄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제 영양제들. <laughs> 제가 영양제를 하루에 10가지 이상 먹어요. 통에다 넣어서 다니는데 아, 이거면 충분하겠지 해서 이걸로 샀는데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더 사고 가루로 들고 <laughs> 다니는 것도 사고 다양한 영양제들을 들고 다니며. <laughs> 근데 이거는 까먹을 때도 분명 있거든요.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laughs> 뭔가 내가 건강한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이쪽 세 개는 소화를 도와주는 것들이고요. 이거는 독소를 <laughs> 빼준대요. 혈액순환 도와주는 거, 오메가3, 마그네슘, 종합 비타민, 로얄 젤리. 이거는 아빠가 좋다 그래서 <laughs> 죽염. 이거는 아, 좀 먹기 귀찮다 오늘. 이거 하나로 때우자 오늘. 그런 날 먹는 영양제. 또 많아요. <laughs> 식이섬유도 있고. <laughs> 제가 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물 대용으로라도 많이 마시자 해서 먹는 것도 있고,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기적으로 피 뽑고 검사 받아서 <laughs> 처방받아서 먹는 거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촬영 시작하기 전에 1차 먹었고 이제 저녁에 먹어야 되는 거 <laughs> 끝나고 먹으려고요. 진짜 어디 아픈 줄 알겠다, 나. 건강해요, 저. <laughs> 전 겨울이 되면 뭔가 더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고 손발이 항상 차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좀 챙겨 다니는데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하는 바디 오일이에요. <laughs> 무슨 건강 도사 같아. <laughs> 이상하게 다 여기 있네. <laughs> 가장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 이 친구인데, 제가 사는 동네가 플리마켓이 굉장히 많은 동네예요. 지나가는데 그냥 예쁘길래 샀습니다. <laughs> 요즘 저랑 되게 자주 같이 다녀요. 제가 촬영을 하면서 대학생 역할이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너무 안 입는 스타일 옷을 입히시길래 이게 뭐냐, 너무 어색하다, 요즘 대학생들 진짜 이렇게 입냐 했더니 언니 진짜 이렇게 입어요 요즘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배운 스타일링들이 몇 개 있어요. 목도리 같은 거를 아닌 거 아니야? 나갔는데 대학생들이 요즘 누가 그러냐? <laughs> 목도리를 이렇게 스카프처럼 매가지고 티셔츠 앞에 그런 스타일링도 대학생들이 많이 한다고 하고, 셔츠 위에 시계를 한다, 스타일리스트 팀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를 설득하기 위함이었는지 진짜였는지는 독자분들께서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길. 팬분들이 굉장히 자주 질문해 주셨던 건데 제 향수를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과장 조금 더해서 제가 거의 매일 다른 향수를 <laughs> 사용하거든요. 한 30개 정도 있는데 기분에 따라 날씨에 따라 끌리는 향수를 쓰고 그 향수를 가지고 나가요. 오늘은 이 친구가 끌려서 이 친구를 뿌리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해외 스케줄을 하고 향수 코너를 쭉 도는데 이 친구를 딱 맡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진짜 꽃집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생화 향기가 나요. 제가 좋아하는 단백질바. <laughs> 제가 단 거를 워낙 좋아하는데 차 안에 항상 단 게 있어요. 젤리, 초콜릿, 사탕. 너무 단 거를 많이 먹으면 양심의 가책을 느끼니까 그래, 단백질이 들어있는 단 걸 먹자. <laughs> 제가 먹은 단백질 바 중에 가장 맛있어요. 그리고 지갑.
그리고 이것도 <laughs> 칙칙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게 겨울용이었다면 이거는 여름용이에요. 딱 뿌리면 화해지는 바디 제품인데 제가 더운 날 촬영하는데 특히 치얼업은 춤추는 씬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더운데 춤을 춰야 되니까 땀도 엄청 많이 나고 무릎이나 이제 목 쪽이나 이렇게 뿌려서 시원하게 저와 치얼업을 함께 보내준 친구입니다. 저는 메이크업을 잘 하지는 않는데 수정용 화장품은 좀 가지고 다녀요. <laughs> 뭐 없어가지고. 쿠션, 제가 건성인데 아주 촉촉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파우더, 컨실러, 그리고 립밤, 색깔이 약간 있는 립밤, 섀도우 팔레트, 귀여운 브러쉬들. 네, 끝입니다. <laughs> 어제 연락을 했는데 러브라인이었던 <laughs> 용일 오빠, 신비 오빠 한 이틀 전에 마지막 촬영을 했어요. 너무 고생 많았다고, 초이로 진짜 너무 많이 좋아했다고 그렇게 연락을 먼저 해줘서 저도 오빠한테 나도 오빠가 용일이라서 너무 좋았고 고맙다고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2021년을 보내는 마음가짐으로 2021년 행복했던 순간을 모아놓은 게시물이 있어요. 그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게시물인 것 같아요. 2022년에도 행복했던 순간들을 모아서 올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소하지만 저한테는 너무 특별한 스케줄인데 <laughs> 라면이 지금 너무 <laughs> 먹고 싶어요. 오늘 화보 생각하면서 꾹 참았거든요. 끝나자마자 집에 가서 틈새라면 청양고추 팍팍 넣고 먹을 생각입니다. 쉬는 날에는 보통 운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PT 하거나 집에서 넷플릭스 <laughs> 보거나 아니면 제가 집 앞에 진짜 좋아하는 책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취미는 아직 좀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진짜 근데 온갖 책들을 모아놓은 책방인데 보통 시집을 많이 읽는 것 같아요. 만화책은 없는 책방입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저 규리의 쇼유백 인터뷰였습니다. 오늘 저의 근황부터 애장품 소개까지 많은 이야기 들려드렸는데 <laughs> 재밌게 잘 보셨나요? 카페에서 친구랑 수다 떠는 것처럼 굉장히 편하게 얘기 잘 나눴던 것 같은데요. 앞으로 저 규리와 싱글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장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